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SG세계물산이 오늘 마이너스 6%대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상승이 나오고 오늘 바로 조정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은 이날의 상한가 간 날의 종가 부분만 이탈하지 않으면 전혀 추세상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뽑아내기 위해서 이 상한가 간 날의 종가를 기준으로 이 구간에서 현재 주가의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어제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오늘 윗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다음날은 빠질 수 있다, 기준봉을 기준으로 잡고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흐름이 그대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전혀 걱정하실 만한 움직임은 아니다, 다 예상했던 시나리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SG세계물산은 이 봉천동 토지 관련해서 자산가치 재평가로 주가가 상승을 보여주는 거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6월달 지방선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재개발 테마는 상승 추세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지방선거 관련해서 큰 틀도 나오지 않았죠. 누가 서울시장 후보로 나올 건지, 그런 후보들이 어떤 공약을 내세울 건지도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이 박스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소리는 본격적인 이 지선에 돌입이 되면 그때부터는 강한 상승을 보여주겠다라는 시그널이거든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서울시장 후보자들이 가장 많이 내세우는 게 바로 공약 중에 재건축과 재개발이기 때문에 지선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계속해서 이 서울시 재개발 관련된 테마와 이슈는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에 따른 주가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죠. 지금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은 지금 당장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당장은 상승 추세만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면 본격적으로 지선 관련된 뉴스와 이슈가 많이 나오게 되는 그 순간부터는 그때부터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의 조정은 전혀 걱정하실 만한 조정이 아니고 이 구간을 지켜주는 한 현재 윗구간에 매수하셔서 손실 중이신 분들도 지금 구간에서 최대한 추가 대응만 잘하시고 또 목표가 설정만 잘한다는 하시면 이번 상승으로 정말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 종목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추가 대응 방법과 목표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내일 상한가 갈 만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2700명이 넘게 들어와 계시죠? 이 무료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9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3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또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로 오늘 날짜를 이렇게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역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9시 이전에 3개 종목을 채널방에 올려드렸고요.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스카이 인텔리전스는 오늘 엔비디아 관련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수익을 챙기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스카이 인텔리전스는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모두 20% 위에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다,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서남은 오늘도 초전도체 이슈가 지속될 것으로 봤고 마찬가지로 매도는 20% 위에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서남도 현재 시간 기준으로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무리 없이 20% 위에서 모두 매도를 하고 나오실 수가 있었겠네요. 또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BMT는 오늘 반도체 국산화 관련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BMT는 오늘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24%까지 급등이 나와줬죠. 자, 여러분 어때요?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 두 종목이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왔고 나머지 한 종목은 24%가 넘는 급등을 보여주면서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종목당 100만원씩만 매수하셨다라고 하더라도 하루 만에 무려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었겠죠. 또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종목들이 매일같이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큰 수익 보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채널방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같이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잡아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채널방에서는 이렇게 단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올 한 해 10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대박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꼭 확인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채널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무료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5초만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입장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구독자 전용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다른 조건도 없고 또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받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입장해 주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이 종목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날 상한가 한 날의 종가 416원을 기준으로 잡고 주가가 상승할 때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오늘처럼 조정이 나올 때 밑으로 열어두고 최대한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자, 그리고 나서 보실 수 있는 1차 목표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대략적으로 이 구간을 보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677원 라인 때 지금 보면 SG세계물산은 이 구간을 돌파해내기 위해서 지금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돌파가 되고 그리고 나서 바로 위에 중요한 가격대가 계속해서 지지가 나오고 돌파 시도를 했지만 실패했던 677원이기 때문에 1차 목표가는 여기까지 보시되 혹시라도 주가의 상승 과정에서 뭐 추가적인 호재가 또 나오거나 아니면 뭐 돌발 악재 같은 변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추가 대응 영상을 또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해 놓으셨다가 추가 대응 영상 올라오면 빠르게 확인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